안녕하세요. 이십사 쪽, 교재 이십사 쪽 일 번. 어, 세포설, 세포설에 대한 얘기인데, 어, 먼저 슈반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동물을 대상으로, 그리고 또한, 어, 슐라이덴이라는 사람은 식물을 대상으로 모든 생물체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니까 슈반은 뭐라고 했냐면 동물은 어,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슐라이덴은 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어, 다시 말하면 세포는 생물체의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가 된다. 세포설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피로가 이 세포설을 완성하는데, 어, 모든 세포는 세포로부터 만들어진다. 이 번. 광학현미경 중에서 시료 내의 밀도 차이를 증폭시켜 염색하지 않은 세포나 살아있는 세포를 관찰하기에 적합한 현미경은 위상차 현미경. 삼 번. 모발의 정밀한 표면 조직을 연구할 때, 표면 조직, 그러니까 주사전자현미경이고, 세포 소기관의 자세한 구조를 연구할 때는 세포 내부를 관찰할 때, 어, 투과전자현미경인데 투과전자현미경을 템이라고 하죠. 아까 주사전자현미경을 셈이라고도 하고요. 사 번. 접안 렌즈는 짧을수록 고배율이고 대물 렌즈는 길수록 고배율이죠. 범인 빨리 나와. 오 번. 고배율일수록 작동거리는 길어져 짧아져? 짧아지죠. 그리고 시야는 좁아지고 그리고 어두워지죠. 육 번. 어, 굉장히 당황스럽죠. 저도 당황스러워서 무엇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당사자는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 어, 육 번. 아, 더 덥다. 고배율로 관찰할 때 시야가 어두워지기 때문에 고배율로 관찰할 때는 빛을 더 모아줘야 되죠. 그래서 오목거울을 사용하거나 조리개를 더 열어야죠. 칠 번. 어, 분해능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어, D값이 바로 그 분해능 값인데 그 값이 클수록 아니면 작을수록 해상도가 좋다? 작을수록 해상도가 좋다. 팔 번. 이건 지난 시간에 다뤘죠. 넘어가고 구 번. 식물세포를 원심빌, 원심분리기로 분획하였을 때 먼저 분획되는 것부터 순서대로 쓰시오 그랬는데, 이 기본반 이후 해당 부분 수업 안 들은 사람이 아직 있어서 잠깐 설명드리면, 원심분획법 또는 어, 세포분획법이라고 하는데, 세포 소기관을 나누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 광합성을 연구한다. 그럼 광합성이 실제로 일어나는 어, 엽록체만 골라서 광합성을 연구하려고 할 때 그 엽록체만 골라내야 돼. 또는 세포호흡은 물론 세포질에서도 일부 일어나지만 주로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니까 미토콘드리아를 골라내야 되죠. 그래서 특정 세포를 골라낼 때 세포 소기관을 먼저 어, 뭐 진짜 이렇게 생긴 건 아니지만 모식적으로 나타내면 균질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균질기. homo가 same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homogenize 그러면 균일하게 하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 그래서 균질기. 성능이 매우 좋은 믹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쥐의 간 덩어리를 약간 집어넣고, 어, 쉽게 말하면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그래서 이거를 막 돌려. 이걸 돌리면 간 덩어리가 부셔지겠죠. 그래서 부시고 부시고 부셔서 성능이 매우 좋기 때문에 세포를 조각내는 겁니다. 세포를 조각내는 거. 자, 그런데 이렇게 돌릴 때 이게 돌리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겠죠. 열이 발생하면 그 세포 속에 있는 효소가 파괴됩니다. 내가 광합성을 연구하려고 하는데 그 엽록체, 엽록체 속에 들어있는 광